행정구제사무소장입니다. 오늘은 사례 서른여섯 번째 시간으로 어, 치아 파절, 그러니까 훈련 중에 실수로 넘어져서 앞니를 파절당해 앞니를 다친 경우입니다. 네, 치아 파절 이 상황을 갖고 여러분께 공상을 어떻게 해서 받았는지, 그 내용을 또 어떻게 어떤 경우에 받을 수 있는지 이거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등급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A라는 병사가 아, 이제 입대를 해서 한 육, 칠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겨울은 피했지만 어쨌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좀 될 때, 에, 특수훈련, 그러니까 야간 종합훈련이 에, 이제 부대에서 시행하게 됐는데요. 어, 이 친구도 어, 일병으로서 거의 양아, 야간 종합훈련에 에, 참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어, 전 대원이 다 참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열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같이, 예, 중대 한 중대가, 아, 이제 그 작전 훈련지로 갔어요. 이제 가는 도중에 물론 걸어서 가죠. 걸어서 갔는데 가다 보니까 이제 저녁이 되고, 저녁 때가 돼서 거기서 중, 아, 석식, 저녁을 먹고, 어, 휴식을 하고 이제 다시 그 어두운, 어, 이제 밤길을 걸어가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시간 되니까 이제, 예, 어둑어둑해지면서, 어, 좀 음산한 그런 분위기에서, 그러니까 그래도 뭐, 뭐 많은 사람들이 가기 때문에, 어, 줄 대열에 서서 앞사람 뒤만 보고 따라가는 중이었습니다. 그 가다가, 어, 오십 분 가고 십 분간 휴식, 그리고 또 가다 오십 분간 걷고 십 분간 휴식, 이렇게 해서 가다 보니, 어, 이제 깊은, 어, 상당히 열두 시가 넘고, 어, 새벽 한 시, 두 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 시간 되면 되게 많이 지치고, 어, 힘들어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아, 이제 졸음이 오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어, 너무나 힘들고 더군다나 거기다, 어, 완, 아, 완전 군장을 메고, 어, 소총까지 짊어지고, 어, 이렇게 걸어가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군화에다가. 어, 그래도 뭐 많은 대원들이 가니까 대열에 서서 어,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칠흑같이 밤이 어두워졌어요. 어두워지니까 어, 자기 육안으로는 길을 이렇게 에, 구분해서 가기 어렵고 앞사람이 가면 그 발자국만 따라서 어, 가는 경우가 되죠. 어, 저희들도 군대 생활 해봤지만 그런 경우를 경험했잖아요. 가다가 이제 어디 이제 계곡을 지나게 되는데요. 계곡에는 약간의 평지보다 좀 어려운 그 난코스였어요. 그거 하다가 앞사람 따라서 한다고 했는데 발을 헛들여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계곡이 넘어졌기 때문에 뒤로 넘어진 게 아니고 앞으로 쿵 쳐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보니까 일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어, 나중에 이제 좀 그 고참병이 와서 왜 그런가 보니까 이 사람의 입에서 피가 범벅이 돼서 도저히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예, 이게 손수건을 꺼내서 그 입에다 물어주고 어, 타올로 얼굴을 싸매고 이렇게 해서 업고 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출발지에 보면 이제 진료소가 같이 의무대가 따로 나오죠. 어, 거기서 응급조치를 하고 어, 이제 새벽까지 기다렸다가 어, 인근 예, 군 병원으로 이송을 했어요. 이송을 해서 가서 보니까 한 정중앙 앞니 두 개가 나갔어요. 완전히 파절이라고 그러죠. 파절이라고. 파절이라는 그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어, 치아 앞니가 두 개가 파절이 됐어요. 그래서 어, 더군다나 그 안쪽 어, 이 같으면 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의치를 해도 상관이 없는데, 사실 앞니는 의치를 하면 표가 납니다. 아무리 잘해도. 그리고 또 처음에는 표가 나지 않아도 어, 생활을 하다 보면 그게 또 변해서 표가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어, 의치를 하지 않고 살려보려고 어, 그 군 병원에서도 어, 노력을 많이 했고 또 신경을 많이 해서 치료를 하면서 어, 몇 개월 동안 치료를 했는데도 결국은 살리지 못했습니다. 못하고 어, 결국은 의치로 해야 된다는 판단을 받고 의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군병원이 좀 에, 일단 수술을, 어, 의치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그 부모님께서 어, 너무나 상심이 크셔서 어, 군병을 믿을 수 없다. 그래서 어, 일반 병원에 어, 일을 의뢰를 받아서 일반 병원에서 일단은 의치를 하고 이제 치료를 받고 어, 다시 귀가해서 이제 군생활을 하기 했습니다. 자, 자 그렇다면 그래서 결국은 뭐 다른 상의하고 달라서 의치했으니까 견딜만 하죠. 뭐 이제 치료도 어느 정도 몇 개월 동안 끝났고, 그래서 이제 군생활 계속하다 어, 이제 만기 제대를 했죠. 만기 제대를 하고 나와서 보니까 역시 염려했던 대로 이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니 중앙 두, 두, 이게 두, 두, 이 두 개가 앞니 위쪽이 빠졌으니 얼마나 보기 흉하겠어요. 그래서 늘 그게 이제 자기에 대한 핸디캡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나 속이 상해서 아 정말 너무 억울하고, 그래서 어, 국가유공자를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예, 공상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왜 그러냐면 어, 야간 특수훈련 중에 상해를 입었기 때문에 예, 보훈보상 대상자가 아니고 어, 공상, 그러니까 국가유공자 공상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거기서 좀 위안을 받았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보훈처로부터 어, 신체 검사를 받으라는 통지를 받았어요. 신체 검사 가서 통지를 받고 어, 이제 신체 검사를 하고 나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결국은 등급 미달이에요. 이건 너무나 상심이 크죠. 정말 그 젊은 사람으로서의 자기 얼굴에 어, 정말 가장 중요한 부분인 앞니, 위, 이쪽 앞니 두 개를 빠뜨렸는데, 예, 빠졌는데, 어, 의치를 해놓는데 등급이 없다니 정말 실망해서, 너무나 실망이 커서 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 이런가 보다 싶어서 이리저리 알아봐도 뭐 큰 어, 어떤 묘수가 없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치아에 대해서는 어, 제가 봐도 상당히 그 등급 주는데 좀 인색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어, 상당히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회생활 하면서도 어, 그 가운데 앞쪽, 이쪽 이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대화할 때도 그렇고 인과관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등급이 나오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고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에, 그 상담을 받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그 등급을 보면요, 정말 내가 봐도 좀 너무 등급이 잘 안 나와요. 왜냐면 어, 육 급 일 항이 나오려면, 육 급 일 항이 나오려면 치아가 스물한 개가 의치로 바뀌어야 됩니다. 기가 막히죠. 스물한 개면 이 전체잖아요. 거의 틀니를 해내야 돼. 자, 그 다음에 육 급 이 항을 받아도 열다섯 개, 육 급 삼 항을 돼도 열 개. 자, 그럼 칠 급도, 칠 급도 다섯 개 이상 의치로 바꿔야 칠 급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다섯 개니까 세 개까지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세 개를 의치를 해 넣는데 양쪽 의치해 넣는 앞쪽과 뒤쪽, 그러니까 우측과 좌측 양쪽에 접해 있는 이가, 어, 영향을 받아서 그것까지 에, 의치로 바꾼다면 다섯 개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하나씩은, 어, 만약에, 에, 그 치아가, 어, 의치로 바꿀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었다면, 왜냐하면 그 다친 이 치아로 인해서, 영향으로 인해서 그렇다면 양쪽은 하나씩은 인정을 해줍니다. 자, 그래도 최소한 육 급 사망은 받아야 되는데 육 급 사망을 받으려고 보니까, 어, 열 개예요, 열 개. 그럼 잠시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의치하고 있는 양쪽, 양옆에 하나가 하나씩 의치를 한다 하더라도 여덟 개는 나의 정상적인 이가 발치가 되고 의치로 바뀌었을 때, 그래서 양쪽까지 합쳐서 열 개가 됐을 때 겨우 육 급 사망입니다. 자, 제가 봐도 이거는, 어, 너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육 급 사망을 받으려면 의치가 열 개가 들어가야 된다. 아, 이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뭐 일부러 이렇게 뭐 다치고 뭐 아무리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군생활 하다 보면 자기도 몰래 너무 피곤해서, 아니면, 어, 어제 밤새도록 뭐 가서 뭐 근무를 쓰다가, 아, 경계 근무를 쓰다 왔는데 또 그 다음날 훈련이 있었다, 뭐 이렇게 해서 피로가 누적돼서, 어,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처럼 참 운이 없죠. 왜냐하면 하필이면 어떻게 해서 앞으로 넘어졌는데 이 치아 두 개가 파절이 됐어요. 참 그래서, 어, 정말, 어, 상심이 너무 크고 그 부모님도 상심이 너무 컸어요. 그러나 이제, 에, 불구자가, 아, 외형적으로 크게 불구자가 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어, 부모한테는 나중에는 이제 위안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 달래가지고 이렇게 갔는데요. 어, 그래서, 어, 치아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보훈처에서, 어, 좀 등급, 어, 상향 조정하는데, 예, 꼭, 어, 좀 관심을 가져야 할 사항이라고 봅니다. 어, 제가 이천십구 년도 구월 이십일자로, 어, 어, 국회의원 세 사람이 발의한, 그러니까, 어, 국가유공자에 대한 그 보훈처장을 모시고, 어, 같이 함께, 에, 이 국가유공자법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 예, 그걸, 어, 참석해서 토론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분명히 긍정적으로 받겠다. 보훈처장도 그렇게 답변을 하고 가고 그 수행한 과장도 그렇게 인정을 하고 갔어요. 그런데 일단 돌아가면 캄캄무소식이에요. 물론 국회의원 세 분이 발의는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개정은 잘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어, 이건 또 개정을 되려면요, 어, 이런 사실 인정 하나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어, 각 종합병원 과장급 의사 전문의들을 이렇게 모셔다가 그 의학적으로 다른 질병과의 그 형평성을 또 조정해서 그걸 보고 조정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은 뭐 치아에 대한 군생활 하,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이나 아니면 이미 하고 나온 사람이라도 어, 앞으로는 그 치아에 대해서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조심스럽게 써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한번 이 치아에 대한 상위 등급은 좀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금 어, 의견이 들어가고 요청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좀 바뀌어지리라 생각되는데 아직은 그 미지수입니다. 아무도 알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조심할 수밖에 없고, 어, 그냥 공상으로 있어도 뭐 한 번 공상을 받으면 어, 일단 어, 내, 내가 사망할 때까지는 공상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예, 등급은 언제라도 어, 또 상향해서 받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 좀 암울한 상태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어, 훈련 중에, 야간 훈련 중에 에, 치아 앞니, 위쪽 앞니 두 개가 파절된 이런 그 사건 하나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공상은 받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치료는 무료로 받을 수 있지만, 어, 매월 에, 혜택을 주는 연금의 혜택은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게 많이 아쉽기도 합니다. 어, 그러나, 어, 최소한 칠 급이 되려면 잠시 전에 말씀드렸듯이 다섯 개가 돼야 되는데 본래 세 개가 빠지고 그 세 개의 의치 양쪽에 하나씩, 이게 만약에 거기가 영향이 가서 빼진다면 다섯 개가 될 때 비로소 칠 급밖에 받을 수가 없다는 참 아쉬운, 어, 이 방송을 합니다. 이 방송을 하는 저도 좀 마음이 좀 뿌듯하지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께 혜택을 다 아주 여유 있게 아니면 만족할 만한, 어, 그런, 에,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또 이유는 어차피 한 번은 거쳐가야 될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이 치아는 등급이 낮다고 해서 계속 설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어, 순서에 따라서 하다 보니 예, 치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좀 참고만 하시고 어, 필요하신 분은 어, 또 이 내용을 갖고 어, 더 이상 뭐 저에게 전화를 주신다거나 아니면은 그 밑에 참고란을 예, 보시면은 이해가 더 안 되는 부분은 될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된다면 제 전화번호를 어, 명기해 놓을 테니까 어, 거기다 어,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바로 어, 여러분께 전화해서 어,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이런 에, 저희가 어, 방송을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는데 어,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제 방송에 여러분께 유익이, 예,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종까지 예, 좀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더 좋은 유익한 그 정보를 갖고 어, 국가유공자에 대한 정보, 좋은 정보를 갖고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